그 저출산 대책에서 근데 직접 지원책에 대해서 가장 뭐 화끈한 사람이라 그러면 허경영을 따라갈 수가 없겠죠.
그렇죠.
네네.
출산 예산 세계에서 제일 많이 쓰면서 출산, 출산자한테는 돈 안 주고 세계에서 최저출산. 이거는 반드시 책임져야 될 정책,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허경영 대선 후보 저출산 극복 홍보대사로 선정. 한국출산장려협회 이사장 박희준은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선 후보를 저출산 극복 교육 홍보대사인 열세 번째 구국대사로 선임했다. 특히 허경영 대선 후보는 결혼 출산 정책에서 결혼하면 일억, 주택자금 이억, 출산하면 일 인당 오천만 원씩을 주어서 쓰러져가는 가정들을 살려낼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 저출산 대책에서 그동안의 간접 지원들이 많이 썼, 썼다고 하는데 효과가 없다. 네. 고로 어, 대출금이라든지 임대아파트라든지 이렇게 헝가리나 스웨덴처럼 좀 직접 지원책을 쓰자. 저는 기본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근데 직접 지원책에 대해서 가장 뭐 화끈한 사람이라 그러면 허경영을 따라갈 수가 없겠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재원이라든지 네.
근데 후보님, 허경영이라고 공약이 좀 허황됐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이 인, 인기를 끌려고 경쟁하다 보면 자꾸 허경영 쪽으로 가는 후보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은 공약이 허황된 공약이에요.
총재님은 결혼과 출산 정책에 대해서 아주 획기적인 정강 정책을 발표하고 오래전부터 많이 폈는데 그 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삼십 년 전에, 삼십삼 년 전에 이제 공약을, 삼삼 공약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내가 결혼하면 일억, 그때. 삼십 년 전에 일억, 출산하면 삼천만 원, 그때. 그 공약을 이야기했는데, 그것이 그때 했더라면 우리는 베이비붐 세대가 오십팔 년 개띠가 베이비붐이었거든요. 그러면 이십 년마다 베이비붐이 와야 돼. 칠십팔 년에 베이비붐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구십팔 년에 베이비붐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 베이비붐이 와야 되는데, 이천십팔 년에. 그러니까 우리는 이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네 번을 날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이비붐이 없어져 버리니까 오십팔 년 베이비붐이 마지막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출산이 없어지고, 그래서 지금 현재 세계에서 출산 예산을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일 년에 사십조를 쓰는 나라가 출산율은 세계에서 꼴찌 영 점 칠 퍼센트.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출산 예산은 제일 많이 쓰고 출산 산모들한테는 돈 십 원도 안 주고 예산을 어디다 쓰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이런 예산 낭비, 말하면 공무원들이 국가가 그 예산을 산모한테 줘야 되고 결혼한테 줘야 되는데 연구비로 다 닦아서 버리면 어찌되는 겁니까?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출산 예산 세계에서 제일 많이 쓰면서 출산, 출산자한테는 돈 안 주고 세계에서 최저출산. 이거는 반드시 책임져야 될 정책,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네.
또 하나, 그 결혼 일 년에 삼십오조 정도 되는 어, 우리가 성인지 예산이 있습니다.
네.
성인지 예산. 예. 그런 예산이 있는데도 그 삼십오조를 어디다 쓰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결혼을 하는 사람한테 돈 십 원을 안 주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 결혼할 돈이 없고 집 얻을 돈이 없는 거예요. 전세돈.
네.
이러니 부모들도 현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망국적 어, 결혼 기피 현상이 세계 일 위입니다.
맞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국가는 돈은 돈대로 쓰는데 산모 한 사람당 일억 오천만 원이 국가에서 예산을 쓰면서 산모한테는 정작 돈을 안 준다 이거예요.
음.
그 돈 어디다 씁니까? 전부 예산 전용이야. 이런 상태인데 저 출산이 늘어나겠습니까? 네, 애들 우유값 준다고 출산하겠어요? 근본적으로 주택 문제가 안정이 돼야 되고 생활비가 월 백오십만 원씩 부부 삼백이 나오면 됩니다. 그 나는 월 국민배당금을 줘야 됩니다.
네.
결혼할 때 삼억을 준다. 무조건 현금. 결혼하는데 일억, 주택자금 이억, 삼억을 주고 그 다음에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누구든지 결혼하면 생활이 보장이 돼. 한 달에 삼백만 원. 직장 다니면 또 좀 나오는 거고. 또 애를 음. 출산하면 애가 일정한 나이가 될 때까지, 열 살 될 때까지는 그 애기 출, 애기 출산 비용이 나와요. 출산수당. 그 애를 어느 정도 키울 때까지는 출산수당을 월 백만 원 줍니다. 그러니까 산모가 백오십만 원 나와. 남편 백오십만 원 나와. 출산수당이 백만 원 나와, 월. 뭐하러 산모가 직장을 가겠습니까? 애 키우지.
네.
이렇게 아, 애를 키우는데 국가가 적극 도와주는데 뭐 애 낳는 거 아무 상관없겠네.
음.
음, 결혼했는데 삼억을 주네.
네.
주택자금 이억, 결혼하는데 일억, 삼억. 어, 그거 가지고 집 얻어가지고 애 낳으면 되겠네.
네.
결혼하면 되겠네. 모든 게 갖춰져요.
네.
집도 갖춰지고 삼억을 주니까 결혼 비용도 주고 애 낳는 비용도 주고 생활비도 주고.
네.
이래야 애를 낳지. 젊은이들 보고 왜 결혼 안 하냐 그러니까 뭐라 하는지 알아요? 결혼해가지고 직장도 없고 이런 대한민국 같은 땅에서 직장도 없고 이래가지고 애들 무슨 전과자 만들고 자살하게 만들려고 내가 애 낳냐.
그 애 안 낳는다. 애들이 이래.
그게 현실입니다.
네, 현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건 요즘에 부모들도 애가 결혼한다고 그럴까 봐 겁이 나. 사십, 오십이 다 된 놈들이 결혼도 안 하고 빈둥빈둥. 결혼한다고 그러면 돈이 있나? 걔들도 돈이 없고 엄마 아빠도 돈이 없어. 이러니까 이건 국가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저는 국가에서 이걸 해결하겠다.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허경영 대선 후보 저출산 극복 홍보대사로 선정. 한국출산장려협회 이사장 박희준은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선 후보를 저출산 극복 교육 홍보대사인 열세 번째 구국대사로 선임했다. 한출협 박희준 이사장은 출산 출생장려는 제이의 구국운동이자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입니다. 이는 꿈이 아닌 새로운 나라 살리기의 시작입니다. 다산코리아, 행복코리아, 앞으로도 변함없이 구국운동에 많은 격려와 지도 편달을 부탁한다고 말했다. 특히 허경영 대선 후보는 결혼 출산 정책에서 결혼하면 일억, 주택자금 이억, 출산하면 일 인당 오천만 원씩을 주어서 쓰러져가는 가정들을 살려낼 것이라고 강조했다. 허경영 대선 후보의 삼십 년 전 서른세 개 정책 공약은 시대를 앞선 대선 후보 공약으로 평가를 받고 있으며 국가 정체성이 혼란한 난세에 허 후보의 정책 공약은 국민으로부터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다. 출처 경기데일리 박익희 기자.